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메드팩토입니다. 메드팩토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메드팩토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 외국인이 좀, 아니, 기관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강하게 이제 좀 그나마 개인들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제 거래량은 좀 증가하고 있지 않다. 이 부분은 좀 아쉽죠. 얘도 100만 주 이상 좀 터져지는 장대양봉이 나와서 좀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쉽다. 그리고 요 구간에서 지금 이제 횡보를 하고 있어요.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점을 넘어가면 되겠죠. 이 고점만 제대로 넘어가 준다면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나 뭐 여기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저점 이탈은 일단 물론 안 좋은 거니까 저기 해야 되겠죠. 요거 이제 2월 10날 말씀드렸는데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의 목표치는 아직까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고점을 못 넘어가기 때문에 27,300원 크게 빠지는 게, 조그맣게 빠지는 게 29,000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요. 이제 상승의 목표치가 이제 없어진 거죠. 얘는 없어졌고, 현재 요 구간이 요 정도까지 대충 봤을 때 이제 박스라고 한다면 요게 이제 박스 중심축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얘는 34,700원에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. 요 구간을 박스라고 봤을 때 그러면 32,550원. 그러면 요 하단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32,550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요 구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일 저가에 살 수 있는, 손절 제일 짧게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다. 요 37,200원에 이번에 넘어가게 된다면 한번 매수 관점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손절 폭은 좀 잡아야 되긴 하겠지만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상방으로 이제 저항 라인을 하나 더 거드리면 여기가 조금 애매한 자리긴 한데 다만 한 250원까지도 갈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좋은 쪽으로 시나리오를 그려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37,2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제 이런 N장으로 갈 수 있는 목표치가 나와요. 그럼 44,800원이면 이쪽에 이제 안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갭 띄운 라인까지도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가정하는 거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메드팩토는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탈하면 반드시 비중 조절하시거나 손절을 치셔야 됩니다. 예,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